자, 여기 2-1B에서 얻을 수 있는 kord farming이에요. Kord하고 인사스하고 자스 M76하고 얻을 수 있는데 저희는 kord만 보면 되죠. 자, 맵을 보시면은 자, 요렇게 있는데 drop하는 놈은 여기 딱 두 발이에요. 벌써 어디서 어떻게 farming해야 할지 눈에 보이죠? 자, 여기다가 제대 하나를 소환을 해줄게요. 뭐 가운데만 비우게 해놓으면 돼요. 맵이 뭐 대충 이렇게 해놓고 가운데만 비우면 돼요. 탱크가 가운데 라인에 있어가지고 티폰 탱크를 피하기 위해서 가운데만 딱 비우면 되거든요. 그래서 소환 하고 더미도 소환 하고
私が望んでいる栄誉はこの戦いにある。
땄, 땄, 땄 이러면 끝.
敵の数を確認。私の目的はたった一つ。指揮官、今回の勝利 は優秀と言える。
렉이 너무 심한데? 렉이 왜 이렇게 심함?
敵の数を確認。私の目的はたった一つ。指揮官、今回の勝利は。
자, 이렇게 하면은 farming이 끝이 나요. 그럼 이제 태각 반복 재시작. 아니, 태각 재시작 반복 <laughs> 하시면 되겠죠. 정말 간단한 farming이에요. 이런 lag!